행복을 짓다. 쓱싹쓱싹 쌀 씻는 소리, 찰랑찰랑 밥 안치는 소리, 삐리링 전기밥솥 작동 소리. 취사가 완료되었습니다. 밥 다 되었다는 신호에 밥솥을 열자 향긋한 냄새가 집안 가득 퍼졌다. 행복한 내음. 마누라가 밥이 아니라 행복을 지어버렸다. 행복을 짓다. 싸우는 소리, 그릇 깨지는 소리, 밥상 엎어버리는 소리, 욕하는 소리, 서로를 비난하는 소리, 세탁기 돌아가는 소리, 도란도란 얘기하는 소리, 서로 칭찬하는 소리, 쌀 씻는 소리, 밥 짓는 소리, 설거지하는 소리, 깨가 쏟아지는 소리. 우리들이 살고 있는 집 안에서는 가정이 다양한 소리를 내면서 굴러간다. 듣기 좋은 소리도 있고 듣기 거북한 소리도 있겠지만 그 소리 하나하나가 어쩌면 그 집의 생활이나 행복을 나타내주는 척도가 될 것이다. 옛날에 살던 단독주택이나 다세대주택은 그런 소리들이 너무 잘 퍼져나가기에 옆집에서 부부싸움을 하거나 누구네 아빠가 술 먹고 술주정을 하거나 자녀들을 혼내는 소리가 온 동네를 떠나갈 듯 다 울려 퍼졌다.
요즘은 핵가족화되고 아파트가 많이 들어서면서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잘 모르고 알아도 왕래가 잘 없지만 그래도 소리는 들린다. 아파트 안에서 특별히 귀 기울이지 않아도 아래층이나 윗집, 옆집의 사는 소리, 특히 싸우는 소리는 다 들린다. 그리고 아파트에서는 행복한 소리도 잘 들리는데 간혹 현관 앞에서 마주치는 옆집 가족의 얼굴에서 행복한 소리가 번져 나오고 간혹 꽉 닫아놓은 현관문 틈으로 구수한 된장국 소리나 밥 짓는 행복한 소리가 퍼져 나온다.